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한사랑 찬양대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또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읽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귀하게 체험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저녁 예배 가운데 모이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혹시 성도님들은 이 조선시대 역사상 가장 오랜 시간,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우의정을 지낸 정홍순이라는 사람을 알고 있으십니까? 이 정홍순이라는 이 사람에게는 이러한 예화가 있습니다. 이 정홍순은 이 비가 올 때마다 갓 위에 덮어쓰는 갈모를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기 위해 늘 두 개씩 챙겨서 다녔다고 합니다. 하루는 당시 왕이었던 이 영조의 행차를 구경한 뒤 집으로 돌아가는데 마침 비가 내렸고 이 정홍순은 급히 갈모를 쓰고 옆에 보니 젊은 선비가 갈모가 없이 나무 밑에서 비를 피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 정홍순은 젊은 선비에게, 선비에게 갈모를 하나 빌려주었고 가까운 골목 어기까지 함께 돌아, 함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로 서로의 집으로 가기 위해 정홍순이 갈모를 돌려받으려고 하니 이 젊은 선비가 간곡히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죄송하지만 비가 그칠 기미가 안 보이니 갈모를 좀 빌려주면 안 될까요? 내가 꼭 내일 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몇 번이나 간절하게 부탁하는 이 젊은, 젊은 선비의 말에 이 정홍순은 자기의 집을 알려주며 갈모를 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이틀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도 그 사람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결국 갈모를 돌려받지 못한 채 수십 년의 세월이 흘렸고 정홍순은 이십여 년이 지난 후에 호조판서, 당시 정이품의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로 부임한 호조 자랑, 좌랑이라는 제정육품 이 인사를 하러 찾아왔는데 그 사람은 예전에 갈모를 빌려줬던 젊은 선비였던 겁니다.
조홍수는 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한낱 갈모를 돌려주지 않는 것으로 생각하겠지만 작은 약속 하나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 백성과의 약속인 나라의 살림을 공정히 처리할 수 있겠는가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이 호조 좌랑은 결국 벼슬길에 나아가지 못하고 그렇게 자처했다라고 전해진다고 합니다. 이처럼 약속이라는 것은 크고 작음을 떠나 책임이 따르고 약속을 지키는 것은 참으로도 어렵다라는 사실을 이야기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약속을 잘 지킨다는 것은 그만큼 서로가 서로에게 신뢰를 주고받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앤드루 카네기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무리 보잘것없는 것이라 하더라도 한 번 약속한 일은 상대방이 감탄할 정도로 지켜야 한다. 신용과 체면도 중요하지만 약속을 어기면 서로의 믿음이 약해진다. 그래서 약속은 꼭 지켜야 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크고 작음을 떠나 약속은 꼭 지켜야 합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서로를 통, 서로에 대한 신뢰하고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은 우리가 어떤 이야기나 어떤 사회에서 관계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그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솔로몬 왕 이후에 이 이스라엘은 두 나라로 갈라지고 찢어지게 됩니다. 솔로몬 왕이 죽게 되자 이스라엘은 두 나라로 갈라지게 되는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두 개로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구대 왕 여호람이 다스리고 있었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남유다는 사대 왕 여호사밧이 다스리고 있던 시기에 엘리사 선지자가 엘리야의 선지자의 제자로서 북이스라엘에서, 북이스라엘에서 육십 년간 선지자 활동을 하게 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사 선지자가 활동할 당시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여호람이 이 북이스라엘을 십일 년 동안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때의 가장 위협적인 나라였던 나라가, 나라는 어디냐? 바로 아람이란 나라, 나라였습니다. 현재로 말하자면 바로 시리아가 가장 위협적인 존재였고 나라였습니다. 아람은 자주 이 북이스라엘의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끄떡하면 쳐들어왔습니다. 오늘 보면 우리가 함께 읽은 열왕기하 육 장 십 절 말씀에 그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열왕기하 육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아멘.
이처럼 아람은 호시탐탐 이스라엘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쳐들어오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찌 된 것인지 당시 군사력을 보면 아람과 이스라엘을 비교해보면 아람은 큰 군대를 가지고 있었고 엄청난 군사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늘 패배하거나 작전을 실패해서 돌아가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아람 왕은 신하를 보내어 신하, 신하들을, 자신들의 신하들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아람 왕은 항상 먼저 알고 피하거나 대피를 하거나 자신의 작전에 휘말리지 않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면서 분명히 우리 안에 신하들 중에 이 내통하는 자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신하들을 모아놓고 추궁하며 분명 이스라엘과 내통하는 자가 있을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밝힙니다. 그러자 한 신하가 아람 왕 앞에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 열왕기하 육 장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신복 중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아람 왕이 신하들을 추궁하게 되자 의심하게 될 때 한 신하가 말을 합니다. 내통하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왕 곁에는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모든 일들을 알고 나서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모든 작전에서 피하게 되고 또한 우리가 패배하거나 항상 길을 열어서 딴 길로 가게 됩니다 라고 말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엘리사가 도단성에 머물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게 됩니다. 성도님들, 이 말을 들은 아람 왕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성경은 어떻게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군사들을 시켜서 도단, 도단성을 에워싸고 반드시 엘리야를 끌고 오라라는 명령을 하게 됩니다. 우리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아멘. 이처럼 엘리사는 자신의 시종을 통해서 도단성이 포위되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마와 병거와 그리고 중무장한 수많은 군사들이 성을 에워싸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자신의 시종을 통해 들은 엘리사의 반응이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까? 오늘 보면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이 사실을 새번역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번역 성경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렇게 말한 다음에 엘리사는 기도를 드렸다. 주님, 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러자 주님께서 그 시종의 눈을 열어 주셨다. 그가 바라보니 온 언덕에는 불말과 불수레가 가득하여 엘리사를 두루 에워싸고 있었다. 아멘. 엘리사는 자신이 곤경에 처했다는 사실을 알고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현재 처한 상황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어찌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오히려 누구를 걱정했다는 겁니까? 시종을 걱정했다는 겁니다. 그러자 시종을, 시종을 위해서 오히려 걱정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자 시종은 영의 눈이 열려서 아람의 군사를, 군사가, 아람의 군사들을 둘러싸고 있는 불말과 불수레가 가득하여 자신들을 지키고 보호하고 있다는 사실을 시종 역시 눈을 열어서 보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엘리사는 이 열왕기하 육 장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열왕기하 육 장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아멘. 이처럼 엘리사는 당시에 강한 군대를 가지고 있었던 군사력을 갖고 자신의 도단성에 쳐들어오는 아람의 군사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강한 군대조차 물리칠 수 있고 그들을 단번에 제압해 버릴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가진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아람 군대가 어떻게 되었다고 오늘 본문 열왕기하 육 장 십팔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엘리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에 아람의 그 강한 군사들이 눈이 멀어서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엘리사는 스승 엘리야처럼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그 약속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스승 엘리야를 따라다니면서 그를 통해 보았고, 그리고 자신 역시 사역을 하면서 선지자의 생활을 하면서 알고 믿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믿고 기도할 때 도저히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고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엘리사가 행하게 되었, 행하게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그 사실을 보아, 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엘리야의 믿음과 그 약속을 붙들고 기도했던 그 엘리사가 엘리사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을 포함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엘리사는 눈이 멀게 된 아람 군사들을 북이스라엘의 중심지며 그 수도였던 사마리아로 이끌어 갔다는 겁니다. 우리 함께 열왕기하 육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들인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게 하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아멘. 엘리사는, 엘리사는 눈이 멀어버린 그 아람의 군대들을 이끌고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로 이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람 군사들의 눈을 다시 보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자 그들의 눈이 다시 밝아져서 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엄청난 절망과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성도님, 왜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아람의 그 군사들이 눈을 떴을 때 그들은 북이스라엘의 중심지였던 수도였던 사마리아에 있게 되어 꼼짝없이 죽게 되었다는 사실을 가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아람의 군사들은 죽음의 위협을 느끼며 주변의 공기조차 무겁고 차갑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그 환경 속에 아람의 군사들이 놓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 엘리사는 요람, 요, 요람 왕이 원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그들을 처단하고 그들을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밥과 물을 제공해주고 그들을 다시 아람의 나라로 돌려보내는 선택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엘리사가 북이스라엘 왕 여로함이, 여호람이 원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그들을 처단하는 것을 왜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엘리사는 아람의 군다, 군사들을 처단하게 되면 더욱 아람의 그 강한 군사들과 그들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그들과 사이가 좋지 않게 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당장이라도 자신의 군사들이 몰살당하게 되었더라, 이 북이스라엘의 그 수도였던 사마리아에서 모두가 몰살당했더라라는 소식이 아람 왕에게 들려진다면 당장이라도 대군이 북이스라엘로 쳐들어올 것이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때문에 엘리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여 실행에 옮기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그들의 군사들과 왕의 생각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그들의 그 적들에게 밥을 주고 물을 제공함으로 인해서 그들을 돌려보내는 선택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서 이 순종했던 엘리사에게는 엘리사에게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것들을, 좋은 결과를 얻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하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이처럼 엘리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지키게 되면 하나님은 분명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아람과의 전쟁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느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아람 역시 계속해서 북이스라엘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전쟁을 감행하게 되었지만 이번 이 사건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성도님들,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첫째는 이 북이스라엘 땅에 엘리사 선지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람은 엘리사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늘 역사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한동안 전쟁을 치르지 못했습니다. 둘째로 아람은 북이스라엘과 북이스라엘의 전쟁을 치를 명분을 찾지 못했습니다. 전에는 욕심 때문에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그 땅을 차지하고 싶었지만 악을 선으로 갚는 그 북이스라엘을 보면서 이제는 더 이상 그들과 전쟁할 명분을 찾지 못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아이 엘리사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말씀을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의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지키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그의 삶을 통해 느끼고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곤경에 처하더라도, 아무리 위급한 상황이 닥치더라도, 황당한 사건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은 분명 지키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분명 지키시고 그 뜻대로 이루어 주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엘리사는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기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약속하실 뿐만 아니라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확신하지 못하고 때로는 걱정과 두려움과 이 오늘 본문에 나온 시종처럼 두려움에 잡혀 사로잡혀 있을 때가 많으십니까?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어떤 분이신지 더욱 잘 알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가정 가운데, 우리와 일터와 사업장 가운데 어떤 약속들을 지금까지 이루어 주셨고 앞으로도 이루어 주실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때문에 오늘 모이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약속하시고 지키시는 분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또한 우리 역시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함, 의지하고 나아갈 때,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것들을 우리 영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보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때문에 이 시간 우리 믿음으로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절씩 나누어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백이십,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부터 팔 절 말씀 한 절씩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팔 절 말씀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고백한 것처럼 오늘 본문을 통해 확신하며 또 재확신해 본 것처럼 엘리와 엘리사와 같이 기도하고 엘리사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고 우리 역시 눈에 영의 눈이 열려 하나님의 역사를 삶 가운데 경험하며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고 그 말씀들을 지키시고 지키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들을, 그 약속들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평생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환난에 처할 때나 우리가 곤경에 처할 때나 오직 우리를 지키시고 붙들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